이 목적 문제는 일단 우리는 수험생입니다. 목적 문제는 이렇게 돼 있어요. 전부 다 다이아몬드 형태로 돼 있어요. 다이아몬드 형태로 돼 있고 여러분은 한 첫 문장 정도, 첫 문장이나 한 둘째 문장 이런 거 잘 적어놔야 됩니다. 오른쪽에 첫 문장이나 또는 둘, 첫 문장에서 안 잡히면요, 둘째 문장 정도까지 읽어서 주인공을 잡아야 돼요. 주인공을 이렇게 잡고 속성도 잡는 거야. 선생님, 주인공이 뭐예요? 어떻게 잡아요? 진짜 물어봐. 이게 무엇에 대해서 썼지? 라고 질문을 하면 주인공이 잡히고, 요 예를 들어서 무엇에 대해서 썼지? 라고 하는데 만약에 원자력 발전소야. 그럼 아하, 원자력 발전소가 주인공이구나 했어. 그러면 속성을 딱 봤을 때 그럼 속성을 어떻게 찾지? 필자가 뭐라고 이야기하나? 필자 주장이 뭔가? 그렇게 찾는 거야. 그러면 원자력 발전소가 어, 사람들한테 뭐 지금 오염도 많이 주고 만약 원자력 발전소 잘못되면은 우리한테 대단한 피해를 준다라는 것들을 보통 사람들이 생각해. 그러면 필자는 그 생각을 뒤집어서 원자력 발전소가 없으면 나라의 어떤 전기적인 그런 에너지 체계가 망가진다라고 필자가 거꾸로 주장할 수 있거든. 그래서 필자의 주장을 찾아내는 방법이야. 알겠지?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잡아놓고 후반부에 후반부에 답이 다 있어. 빗나간 적이 한 번도 없어. 이 후반부를 후반부로 바로 날아가야 돼. 후반부로 가서 밑에서 세 번째 문장 안에 답이 안 나온 적이 한 번도 없거든, 지금까지. 그러면 수험생은 이 중간에 있는 문장을 해석하면서 시간을 낭비해서는 절대로 안 돼. 나는 강의를 하면서 여기 있는 모든 문장을 다 해줄 거야. 하나도 콤마도 빠지지 않게 모든 걸 정확하게 해석을 해줄 거야. 하지만 실제로 시험을 칠 때는 반드시 이렇게 해야 돼. 알겠니? 후반부에 정답 있다. 요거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된다. 일 번 문제 푸는데 십오 초 이상 걸리지 않아. 자, 그러면 페이지 십팔 페이지 다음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갑니다. 이거 하면서 후치고 뭐고 다 가르칠 테니까 한번 따라와 보세요. 자, Dear Miss Molly Oliver라 그랬죠. 어, Molly Oliver 씨에게 그랬어요. This is 밑줄. 저는 누구누구입니다 할 때 this is로 말합니다. This is Mark Foster. 저는 Mark Foster입니다 했죠. 그 다음에 콤마에다가 녹색 형광펜. 잠깐만, 이거 말 안 했다. 내 강의는요, 녹색 형광펜과 그 다음에 노란색 형광펜이 필요합니다. 노란색은 통일돼야 되고요. 녹색은 다른 색깔 가능해요. 그러니까 노란색은 논리 전개, 논리 전개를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논리 전개를 위한 거고, 정답 찾는, 중심 내용 찾는 방법. 녹색 형광펜은 문법과 구문을 가리키는 거예요. 문법과 구문을 설명하는 거니까 나중에 녹색 형광펜을 보고 문법 구문 공부를 하고 노란색 형광펜을 보고 논리전개, 즉 필자의 주장을 찾아내는 방법을 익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거기 one of 앞에 콤마 있죠? 콤마. 그 콤마에 녹색 형광펜 칩니다. 자, 명사 나오고 콤마 나오고 또 명사 나왔을 때 해석하는 방법은 이게 동격이기 때문에 잘 봐요. 칠판. 뒷명사인 앞명사예요. 뭐라고 시작? 뒷명사인 앞명사예요. 그러면 저는 마크 포스터입니다. One of the volunteers. 자원봉사자들 중 한 명인. For 앞에 끊어. For the auditory auditory frog and toad survey. Auditory라고 하면 청각을 이용한 청각을 이용한 개구리와 두꺼비, 두꺼비에 대한 두꺼비 조사에 대한 자원봉사자들 중 한 명인 마크 포스터입니다. 해석 딱 되니? 그리고 one of에다 녹색 형광펜 쳐봐. 계속 하지 않아. one of라는 글자가 나오면 이 뒤에 거는 뭐뭐들이라 읽어. 뭐뭐들, 그다음 of는 중, one은 하나야. 뭐뭐들 중 하나로 읽는 거야. 그러면 auditory 하면 청각을 이용한, 청각을 이용한 개구리와 두꺼비 조사를 위한, 전치사 앞에 이렇게 끊는 겁니다. 위한 자원봉사자들 중 한 명인 마크 포스터입니다. 끝났지? 한 문장만 더 읽는다. I was not able to participate. Was not able to의 녹색 형광펜. Be 아무것도 모른다는 전제를 했습니다. Be able to는 뭐뭐 할 수 있답니다. 뭐뭐 할 수 있답니다. 그러면 not able to는 할 수 없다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participate in에다 밑줄 칩니다. Participate in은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입니다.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 Participate in은 어디 어디에 참여하다입니다. 뭐 동의어가 take part in이 있죠. 동의어 잡고 이렇게 잡아요. 필기하기 싫어하면 안 된다 했다. Participate in이나 take part in은 어디에 대해 참여하다입니다. 됐나요? 칠판을 잠깐 봐봐. 여기 part가 부분이지. 이것도 부분이지. 그러면 어디에 대해 들어가서 그 직책의 일부를 또는 그 자리의 일부를 차지하지. 이거 씨아이피가 어원적으로 잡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부분을 잡다, 부분을 잡다야. 그래서 그 자리에 가서 자기 위치를 잡아내다 해서 참여하다는 뜻이 된 거야. Participate in 또는 take part in 여기 두 개 외우고. 그러면 나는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In 앞에 끊어. In the orientation last weekend. 지난주에 오리엔테이션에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So 노란색 쳐. 그래서 인과관계. 참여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I could not receive training. 나는 훈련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따라해봐. receive. 뭐뭐를 받다. 훈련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In 앞에 끊어줘. In distinguishing the sounds of frogs and toads. Distinguish는 구별하다지. 그러면 소리를 구별하는 데 있어서 훈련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개구리와 두꺼비의. 여기까지 됐니? 그러면 무슨 이야기인지는 알았지? 그럼 밑에서 하나, 둘, 셋, 네 번째 줄에 I'll have enough time부터 myself까지 노란색 형광펜. I'll have enough time부터 myself까지 노란색 형광펜을 칩니다. 다른 논리도 가르쳐 줄 거야. 그러면 I'll have enough time. 나는 충분한 시간을 갖고 있을 겁니다. To receive 받아서 and use 사용할 the C D, 씨디를 to 앞에 끊어. To train myself 나 자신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됐지? 그러면 참여할 수 없어서 끝부분 보니까 CD 좀 달라 이거지. 정답 찾아봐. 이 번이지. 됐니? 나머지 문장 다시 읽어. 그러면 자, 자 봐봐. 그러면 참여할 수 없었으니 요거 아주 중요한 거다. 적어라. 문제점 논리 전개 잡는다. 문제점. 됐나요? 그럼 문제점이 나오면 잘 들어야 돼요. 문제점이 나오면 반드시 그 문단 안에는 해결책이 존재해요. 해결책. 문제점이 나오면 뭐 존재한다고? 해결책. 이게 엄청난 논리다. 이거 하나만 해도 수능시장, 수능시험장에 가면 정말로 많은 문제를 맞출 수 있어요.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 만약에 요 사이에 어떤, 어떤 문장이 나온다면 아마 원인이 나올 수 있어요. 문제점에 대한 원인, 그 다음에 해결책. 그러면 중심 내용에서 주제, 제목, 요지나 필자의 주장이나 무엇에 관한 글이나 뭐 목적 문제라든가 빈칸 문제든지 어떤 문제든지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을, 문제점에 대한 해결책을 이 마이너스 개념이 나오고 이렇게 해결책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이 두 개를 합쳐보면 문단 전체를 흐르는 이 중심 내용이 나와요. 그러면 이게 바로 정답이에요. 국어 비문학에도 적용해봐. 됐니? 그러면 두 번째 줄에 두 번째 줄에 unfortunately 보이니? 노란색. 그러면 불행하게도 라고 했으면 뒤에는 문제점 나오겠지. 불행하게도 나는 지난주에 오리엔테이션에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훈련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소리를 구분하는 데 있어서 개구리와 두꺼비의, 이거 문제점이지. 자, I heard from another participant. <coughs> From 앞에 끊어주세요. 전치사 앞에 무조건 끊는 겁니다. 나는 들었습니다. 또 다른 참여자에게서, participant는 사람입니다. 참여자. 참여자에게서 들었습니다. That 앞에 끊어. That a C, 들은 내용이 that 이하에 나와. A C D was used, 씨디가 사용되었다는 것을 in the training session, 훈련 기간 또는 훈련 시간에. 됐나요? I was wondering, 나는 궁금합니다. If에 녹색 형광펜 쳐라. If에, 그럼 wonder에다가 녹색 형광펜. 자, 일단 해석부터 하고 나는 궁금합니다. If you could send me one, 당신이 나에게 one CD 하나를 보내줄 수 있는지 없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돼 있지. 자, 구문 정리한다. 칠판 봐. 보통은 이 if가 나오면 if 주어 동사, 뭐 주어 동사 앞에 나와도 마찬가지. 이 주어 동사가 이 if는 만약 주어가 동사하면 주어가 동사다 이거지. 그런데 봐라. 내가 지금 쓰는 문장을 봐. I don't know. 나는 몰라요. 자, if he likes me. 이렇게 적어보세요. 예문 놓치면 안 돼. 그래야지 혼자 독학할 수 있어. 자, 나는 모릅니다. 만약에 당신이 나를 좋아하면 이거 말 안 되지? 그러면 모른다라는 이 타동사, 뭐뭇을 모른다라는 타동사 뒤에 if라는 글자가 딱 보이면 이거는 만약이라고 읽으면 절대 안 되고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읽는 거야. 인지 아닌지라고 읽고 뒤에다 을, 를 붙여. 를 이렇게 붙이는 거야. 그러면 그가 나를 해석해봐. 시작. 그가 나를 좋아하는지 좋아하지 않는지 모릅니다지. 만약 뭐뭐 하면 안 되지. 요때 요 if는 다른 말로 whether, W H E T H E R 이렇게 고쳐 써도 돼. 자, 이거 구분해야 된다. 봐. 비교. I will 적어. Give you a chance if you come here again. 문장 적어. 선생님, 예문 쓰는 건 지금 만드는 것들이니까 제일 따끈따끈한 것들이에요. 자, 위에 있는 if와 밑에 있는 if의 차이점을 보자. 자, 그러면 I'll give you a chance. 나는 당신에게 기회를 줄 겁니다지. 이 정도 해석되지? 자, 그러면 이게 앞에 타동사 지금 안 나와 있지? 그럼 이건 뭐라 읽어야 되겠니? 만약이라고 읽어야 되겠지?
만약 당신이 여기에 다시 온다면 나는 당신에게 기회를 줄 겁니다. 이건 내신에도 굉장히 잘 나오니까 잘 해놔야 돼. 요 if와 요 if는 전혀 다른 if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이거 배웠습니다. 배웠는데 다음에 물어볼 때 모르면 원하는 대학 못 간다. 그러면 wonder라는 단어가 무슨 뜻일까? 궁금해하다라는 뜻입니다. 궁금해하다. 그러면 I was wondering, 나는 궁금해하고 있었습니다. If you could send me one, 당신이 나에게 하나를 보내줄 수 있는지 없는지를. 됐지? Since에다가 녹색 형광펜. 두 번째, 세 번째 계속 나와 뒤에. 지금 처음에 잘 해놓는 거야. 이게 기초를 잘 다지는 거야. Since는 봐, since you have ten more days, we have ten more days. 우리가 십 일 더 있기 때문에 before the survey begins, before 앞에 끊어, 접속사 앞에 끊어, 전치사 앞에 끊고 접속사 앞에 끊는 거야. 말할 때도 끊고 쓸 때도 끊고 읽을 때도 끊고. 자, 그 조사가 시작되기 전에, 그 조사 연구가 시작되기 전에 십 일 더 있기 때문에, 됐지? 때문에 I'll have enough time. 나는 충분한 시간을 갖고 있을 겁니다. To receive and use the C D. 그 씨디를 to receive 받아서 and use 사용하기에 충분한 시간을 갖게 될 겁니다. To train myself 나 자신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됐니? 네. 문장 되지? 그러면 여기서 since 여기서 끝낸다. Since 녹색 형광펜. Since 정리합니다. 다음번에 since 어떠한 since가 나오는지 다 되게. 내가 항상 공부하는 방법도 그렇고 강의하는 방법도 늘 그래. 처음에는 아무것도 모른다는 전제로 그러니까 싹 바닥을 다 긁어버려. 그래서 처음에는 진짜 진도가 지렁이보다 더 느리게 가. 엄청나게. 근데 다 알고 나면 나중에 빛의 속도로 나가. 추석 특강 삼 일 만에 하루에 세 시간씩 해서 삼 일, 내가 삼 일 지옥 행군이라고 있거든? 거기 제우스 에듀에 들어가면 알겠니? 그거 삼 일 만에 일 년치를 다 했어. 한번 봐봐. 그게 가장 먼저 봐야 될 거야. 제우스 에듀에 들어가서. 나중에 내가 이야기 해줄게. 자, 일단 since부터 끝내고. 자, 첫 번째. 주어 다음에 잘 들어야 된다. 필기하면서 따라간다. have pp 이렇게 현재 완료가 딱 튀어나오고 그 다음에 since 이렇게 나오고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가 나올 때야. 영어는 동작 중심 사고이기 때문에 여기에 동사의 모양에 집중하는 거야. Since 그 다음에 동사의 모양. 그러면 현재 완료란 말 자체가 어려우니까 잘 들어봐라. 과거는 뭐뭐 했다지. 했다 쌍시옷 붙잖아. 지금 뭐뭐 한다지. I taught English 하면 난 영어를 가르쳤습니다. I am teaching English 하면 난 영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I will teach English 하면 영어를 가르칠 겁니다잖아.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할 건데? 나는 내가 대학을 졸업한 이후로 삼십 년 동안 또는 이십 년 동안 영어를 가르쳐 오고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얘기할 거야?
대학을 졸업한 시간부터 지금까지 계속 해오고 있는 거 맞지? 그럼 I have been teaching English since I graduated from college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도대체 have, have 이거 뭐지? 잘 봐. 이게 지금까지야. 뭐라고? 지금까지야. 지금까지 해왔다야. 한글로 다 돼. 지금까지 피피 해왔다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야. 무조건이야. 알겠니? 읽어지지? 야, has도 지금까지다. 그러면 주어가 과거 동사 한 이후로, 주어가 과거 동사 한 이후로 해석되냐? 이것만 since가 지금까지야. 지금까지라고 해석을 하는 거야. 또 이후로라고 해석하는 거야. 그 다음에 since는 자 봐라. 주어 동사 since 주어 동사 이렇게 써. 그리고 since가 들어있는 글자가 since는 접속사기 때문에 이 주어 동사가 같이 붙어 다니지? 우리나라 말 해봐. 내가 너를 처음 만났을 때, 내가 너를 좋아하기 때문에, 내가 너를 좋아한다면 까지 하고 그 뒷말 안 하면 이상하잖아. 어떤 친구가 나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내가 네, 내가 너를 어제 보았을 때 하고 전화가 또 끊어졌어. 그거 어떻게 하라고? 그러니까 그게 종속절인 거야. 종, 종인 거야. 종속절과 주절이 있는데 종속절은 종이고 주절이 주인이야. 그러면 우리나라 말로 때, 따라해. 때, 때문에, 하지만, 하면, 하면서. 그러니까 때 때문에 하지만 하면만 해도 돼. 때, 시간, 때문에 이유, 하지만 양보, 하면 조건. 그러니까 시간, 이유, 양보, 조건은 이건 일본 말이고 한자어고 우리나라 말은 때야, 때. 그 다음에 때문에, 하지만. 그러면 때 때문에 이런 말은 어디다 쓸까? 동사 해석하고 그 다음에 말하는 거거든. 내가 너를 만났을 때, 내가 너를 만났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지. 그러면 그런 말들이 붙어 있는 것들이 다 여기 종속이야. 이렇게 이렇게 종속이야. 알았니? 이게 종속절의 앞에 나와도 되고 종속절이 뒤에 나와도 되고 상관없다. 얘가 주제, 종속절 주제를 알게 되면 나중에 주제 잘 잡히니까. 이거를 제외하고 모든 since는 때문에라고 읽어. 주어가 동사하기 때문에라고 읽는 거야. 이게 인과관계야. 알았니? 네. 그러면 이거 빼고 이거 다 때문에거든. 그러면 문장을 한번 봐봐. Since가 과거 동사를 가지고 나와야지 뭐뭐한 이후로인데 since we have ten more days 해서 현재 동사 나왔지. 그럼 이거는 이후로 절대 아니지. 맞지? 그럼 이거 뭐라 읽어야 돼? 때문에. Since we have ten more days, 십 일 더 있기 때문에 접속사 앞에 끊고 before the survey begins, 연구조사가 시작되기 전에. 그 다음에 주절 I'll have enough time, 나는 충분한 시간을 갖고 있을 겁니다. To receive and use. 이거 또 보자. and 세모 쳐라. 세모 치고 receive 밑줄 치고 여기 use에 밑줄 쳐라.
그러면 여기에 있는 receive 뭐뭇을 받다라는 글자는 to 뒤에 지금 원형으로 잡혀있지. 원형이란 것은 여기 s가 붙거나 ing가 붙거나 과거형이나 이게 아니고 사전 찾았을 때 나오는 그 단어가 원형이다. 붙어있으면 and 뒤에도 똑같이 원형이지. 그러면 요 앞에 그 receive를 지배하는 글자가 to잖아. 그러면 받, 받기 위해서 그리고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색하게 해석하지 말고 씨디를 받아서 사용하기, 아, 요거는 enough가 있으니까 사용하기에, 하기에 enough 충분한, enough 나오고 뒤에 to 나오면 하기에라고 읽는 거다. to를 문법할 때 다 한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문장 해볼게요. You can send it to me. 당신은 그것을 나에게 보내줄 수 있습니다. At 앞에 끊어. 전치사 앞에. At the address. 주소로. In my application. In 앞에 끊어. 나의 신청, in 앞에 끊어주세요. 나의 신청서에 있는 주소로 그것을 나에게 보내줄 수 있습니다. I'm looking forward to hearing. 나는 듣기를 고대하고 있는 중입니다. From 앞에 끊어요. From you. 당신으로부터 곧. Thank you. 감사합니다. 됐죠? 자, 여러분 마지막에 하나, 한 가지만 look forward to 에다가 녹색 형광펜 칩니다. 내가 칠월 달에 여기 와서 중계동에서 강의를 이제 이, 여기 이강학원 개원하면서 원장님이 부탁을 해가지고 와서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어, 난 중계동이 제일 좋다. 어, 어제 목동 사과나무 했는데 그것도 꽤 좋더라. 걔들도 되게 괜찮더라. 오늘 대치 이제 처음 수업하는데 작년 애들처럼 재수 없지 않았으면 좋겠다. 나는 진짜 대놓고 욕하거든. 아무것도 모르는 게 까분다고. 그, 그 수많은 학생들이 수만 명이 동시에 수업 듣는데 지가 뭘 한다고 턱 꼬고 가만히 앉아있냐. 필기도 안 하고 엄청 욕하고 대치는 크게 치료할 것이라고 욕하고 막 아줌마들이 뭘 한다고 그러냐고 막 그래. 내가 그렇게까지는 안 해도 될, 그, 될 뻔했는데 <laughs> 그때 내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씨. 자, look forward to. 자, look forward to는 뭐뭇을 갈망하다. 뭐뭇을 갈망하다. 자, 갈자가 목마를 갈자제. 망이 바랄 망자지. 뭐뭇을 목마르게 바라다. 그래서 고대하다라는 뜻이 나와. 학수 고대하다. 됐지? 이걸 내가 왜 녹색 형광펜 칠했냐면 이 to가 핵심이야. 보통 to 뒤에는 동사 원형을 쓰는 게 포인트인데 얘는 절대로 동사 원형 쓰면 안 돼. 내신 나온다. 수능도 나오고 반드시 뒤에 ing만을 써야 된다. 여기다가 to 동사 쓰면 틀립니다.
알겠죠? 네. 나중에 문법 가면 다 나옵니다. 문법 동명사 부분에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정말로 잘 따라왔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바로 한글로 읽어낼 테니까 뭐 딱 손으로 짚으면서 따라와서 혹시 놓친 것이 있는지 봐보세요. 알겠죠? 자, 준비됐나요? 네. 자, dear 하면 그냥 안녕하세요 정도 가세요. 안녕하세요, 몰리 올리버 C. 저는 마크 포스터입니다. 자원봉사자들 중 한 명인 청각을 이용한 개구리와 두꺼비 조사를 위한, 불행하게도 나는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오리엔테이션에 지난주에. 그래서 나는 훈련을 받을 수 없었습니다. 소리를 구분하는 데 있어서 개구리와 두꺼비의. 나는 들었습니다. 또 다른 참여자로부터 씨디가 사용되었다는 것을 훈련 기간에. 나는 궁금, 궁금해했습니다. 당신이 나에게 하나를 보내줄 수 있는지 없는지를. 우리가 십 일 더 갖고 있기 때문에 조사가 시작되기 전에 나는 충분한 시간을 가, 갖고 있을 겁니다. 씨디를 받아서 사용할 나 자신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당신은 그것을 나에게 보내줄 수 있습니다. 주소로 내 신청서에 있는. 나는 고대하고 있습니다. 듣기를 당신으로부터 곧. 됐나요?